반갑습니다. 한 주간 열왕기상 묵상으로 매일을 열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왕으로 자처했던 아도니야와 그에게 협조했던 이들의 반응도 나타납니다. 솔로몬 왕 즉위식 등장 인물들을 보십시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그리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 사무엘하 이십삼 장을 보면 다윗의 용사들이 소개되는데 첫 삼인의 엄청난 무공, 두 번째 삼인 역시 레전드급인데 그중 한 명이 브나야였습니다. 그리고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으로 구성된 마치 용병부대로서 다윗 왕을 호위했던 경호대로 보이며 브나야는 다윗 왕의 경호대를 이끄는 경호대장의 위치로 보입니다. 제사장, 선지자, 다윗의 경호대장 등이 솔로몬을 호위하여 기혼샘으로 갔습니다. 기혼샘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였겠죠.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마치 브이아이피 전용 차량에 태웠다는 것, 함께 동행하는 인물들의 면면을 보면 이미 솔로몬은 다윗 왕을 대신하고 있는 셈입니다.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듯이 그렇게 성막의 기름으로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마치 새해를 맞이하듯이 새로운 왕의 등극을 나팔 소리로 알렸습니다. 이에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소리칩니다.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지듯 할 정도로 환영과 감사와 축하를 알립니다. 스스로 왕이 되려 했던 소위 쿠데타를 일으킨 아도니야 일행에게도 솔로몬 왕 즉위식의 축하와 환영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기혼샘에서 솔로몬 왕 즉위식이 거행되었죠. 아도니야는 힌놈의 골짜기와 기드론 골짜기가 만나는 에느로겔샘 근처에 있었습니다. 두 지역의 거리는 약 육칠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백성들의 환호 소리는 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쟁이나 새해를 알리는 나팔 소리를 들으니 놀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와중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그들에게 왔습니다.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은 압살롬 반역 때에도 다윗을 압살롬의 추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중간 연락을 했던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아도니야가 요나단에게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라고 말하지만 요나단은 그냥 다윗이 아닙니다. 우리 주 다윗 왕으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솔로몬 스스로 왕으로 자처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다윗 왕의 노새를 타고 제사장, 선지자, 경호대장과 경호대 등 공식적인 인물들로 하여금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도록 한 것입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모두 즐거워했습니다. 성읍이 진동할 정도로 환영과 축하를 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왕좌에 앉았는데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이렇게 솔로몬 왕의 즉위식 소식이 전해지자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자의 길로 가버렸습니다. 게임 끝이죠. 목숨이라도 건져야 할 상황입니다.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게 됩니다. 이러한 소식이 솔로몬에게 알려집니다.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 뿔을 잡고 말하기를 오늘 칼로 자신을 죽이지 않겠다고 솔로몬 왕이 맹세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니 아도니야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은 아도니야를 귀가시킵니다. 아도니야는 솔로몬의 이복형으로서 왕이 될 가능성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여러 가지 정황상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왕이었습니다. 아도니야는 외모가 압살롬만큼은 아닐지라도 매우 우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아도니야는 실질적인 장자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따라서 인간적으로는 왕위 계승 일 순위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거기에 더하여 다윗 왕은 매우 늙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뭔가 대책, 대안이 필요하다면서 스스로 왕이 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왕이시고 인간 왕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하는 위치입니다. 그러니 스스로 왕이 되겠다고 나서는 것은 인간 다윗 왕도 무시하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왕 되심을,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지 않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우리가 주와 구주 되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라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을 주님, 주인으로 고백하며 높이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